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욥기서 19장 말씀입니다. 욥기서 19장 13절에서 22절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구약성경 779면에 있습니다. 욥기서 19장 13절에서 22절까지 말씀 제가 먼저 한 절 읽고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내 친척은 나를
내 집에 머물러 사는 자와 내 여종들은 나를 낯선 사람으로 여기니 내가 그들 앞에서 타국 사람이 되었구나.
내가 내 종을 불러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의 자식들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어린 아이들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너희가 어찌하여 하나님처럼 나를 박해하느냐. 내 살로도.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은 욥기서 11번째 시간입니다. 불쌍히 여겨다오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욥기의 2라운드 변론 중에 이 빌닷의 발언 후 욥의 답변입니다. 엘리바스, 빌닷, 소발 이런 식으로 나가죠. 1라운드, 2라운드, 엘빌소, 엘빌소, 엘빌 이렇게 저는 그렇게 외웠었습니다. 이 18장에 빌닷이 뭐라고 했는지 간단히 요약을 하면요. 이 빌닷은 엘리바스가 했던 말을 대부분 반복을 합니다. 이 악인은 함정에 빠진다. 또 악인은 재난을 당한다. 그리고 질병에 시달리고 심적인 평안이나 재산 그리고 명성까지 잃어버리게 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결국 이 말은 욥이 그렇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19장에서 욥은 친구들에 대한 적대감을 표현합니다. 돈 있고 여유 있을 때 친구지, 확실히 내 삶이 어려워지고 궁색해지면 친구고 뭐고 다 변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이 고난의 무서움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욥은 19장 6절에서 이 모든 시나리오는 하나님이 짜셨다고 주장을 합니다. 마치 커피 반잔으로 자신의 몸을 씻는 이 유대인처럼 절대 자신의 신조를 굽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이 이렇게 하셨다는 것을 욥은 너무도 확실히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결백을 얼마나 확신을 하냐면 억울하다는 거죠. 24절에 이 철필과 납으로 영원히 돌에 새겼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람들은 누가 억울한 일을 당하면 처음에는 위로를 해주죠. 하지만 대체적으로 너도 잘못이 있겠지, 너가 못 살아남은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억울하다고 말을 해도 사실은 100% 믿어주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욥은 신앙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하나님 원망하지 않고 29장에 보면 이 심판장이 있다, 이 옳고 그름을 판단할 때가 있다 라고 확실하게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신앙이 있고 믿음이 있다 해도 힘든 건 힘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읽은 본문 13절에서 22절에 보면 욥의 외로움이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고난의 후유증 중에 외로움이 있다고 어제 수요 예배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엊그저죠. 자, 이제 후유증들이 이제 지금부터 쫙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실패한 사람들에게서 등지는 이 두 부류의 유형을 살펴보고 위로받는 시간이 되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지인입니다. 오늘 본문 13절 말씀입니다. 나의 형제들이 나를 멀리 떠나게 하시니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구나. 자, 나를 아는 모든 사람이 내게 낯선 사람이 되었다는 겁니다. 이런 기분을 아실 겁니다. 아마 평소에는 나에게 친절하게 대해주고 또 음식도 나눠 먹고 잘 지내던 사람이 어느 날부턴가 보이지 않는 막이 생긴 것과 같은 느낌, 아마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자신에게 불똥이 튈까, 또 자신에게 신세를 질까 슬금슬금 자신을 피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본문 19절 보니까 나의 가까운 친구들이 나를 미워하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 돌이켜 나의 원수가 되었구나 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때는 그 욥 그리고 이 고난을 당한 당사자는 심적인 데미지가 참 큽니다. 자신이 부리던 종들, 자기가 쓰던 종업도 내가 망하고 나니까 소 닭 보듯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수난, 비참함은 예수님이 겪은 수난과 오버랩이 됩니다. 이사야서 53장 3절입니다. 쉬운 성경입니다. 그래서 그는 사람들에게 멸시를 당하고 버림을 받았으며 슬픔과 고통을 많이 겪었다. 또한 질병도 항상 앓고 있었다. 그를 보는 사람들마다 얼굴을 돌리며 그를 외면했기에 그는 사람들에게서 숱한 멸시를 받았다. 우리마저도 그를 귀하게 여기지 않고 그를 얕보고 업신여겼다. 아멘. 자, 예수님께서 겪은 수모도 비슷합니다. 다 무시를 하고 그리고 투명인간 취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7장 46절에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람들이 자기를 등 돌리고 등지고 무시를 하고.
그래서 예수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버린 듯한 느낌을 받는 겁니다. 사람들이 등지고 무시를 하는데 마치 세상이 나를 버린 것과 같은 느낌이 들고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과 같은 느낌이 든다는 것입니다. 욥이 한 고백도 비슷한 부분이 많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사람과의 관계를 완전히 단절시켜버리는 그렇게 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 그렇게 하십니까? 거기에 연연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더 귀를 기울이도록, 우리가 맺는 관계가 얼마나 표면적이고 피상적이고 자기 중심적인지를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하나님을 찾게 되는 것이죠. 눈에 보이는 사람이 자이든 타이든 없어지면 우리는 다시 그 시선을 하나님께로, 온전히 하나님께로만 돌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등지는 두 번째 유형은 바로 가족입니다. 17절 말씀입니다. 내 아내도 내 숨결을 싫어하며 내 허리의 자식도 나를 가련하게 여기는구나. 자, 아내, 자식, 그리고 친척도 등을 돌립니다. 이 정도면 굉장히 심각한 경우죠. 현대의 4대 불가사의로 전해지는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늘의 별 따기, 두 번째는 장가간 아들 내 편 만들기, 그리고 세 번째는 스님 머리에 삥 꽂기, 네 번째가 퇴직한 남편 존경하기입니다. 퇴직한 남편을 존경하는 것이 그렇게 힘들다는 거죠. 여러분, 남편이 돈 안 벌고 집에만 있으면 참 이 아내 입장에서도 이 자기 자신만의 공간이었는데 이 남편이 들어오게 됨으로 해서 힘든 상황이 많이 연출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퇴직한 남편이요, 아내에게 쫓겨나지 않으려고 이사할 때 아내가 가장 아끼는 도자기를 꼭 껴안았다는 그런 웃지 못할 이야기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오늘 남편이 퇴직했습니다 라는 제목의 책이 있습니다. 이 아내 입장에서 퇴직한 남편 그리고 어려워진 가정 이야기를 쓴 책입니다. 이 대기업에서 일하다가 퇴직을 하면요, 가장 먼저 남자들에게 찾아오는 것이 바로 무기력과 우울증이라고 합니다. 말이 재취업이지 경비를 하려고 해도 경쟁이 세고 또 12시간씩 이렇게 막교대 하는 것도 몸이 따라주지 않고 또 임원하다가 택배일 한다는 사람도 있고 참 그것도 건강할 때 이야기지 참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욥이 모든 것을 잃고 모든 것에서 퇴직을 했을 때 친척들, 남아있는 형제들이 욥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했을까요? 옛날에는 고난을 하나님의 징계로 생각을 했습니다. 고난이 축복이다, 이것은 사실 비교적 이렇게 최근 말이고, 옛날 어르신들은 고난을 하나님의 징계로 생각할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욥이 사회적으로 따돌림을 받는 것이 어쩌면 당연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면 이런 무기력, 우울한 가운데 있는 욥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21절 말씀입니다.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자, 욥은 자신을 불쌍히 여겨달라고 말합니다. 물론 궁극적인 회복은 하나님께서 해주실 수가 있지만 이웃으로서 또 가족으로서 해줄 수 있는 위로가 있다는 것입니다. 같이 있어주는 것입니다. 밥도 사주고 또 이야기도 들어주고 같이 있어주는 것이에요. 사람이 너무 힘들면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처럼 까마귀를 보내주실 때가 있습니다. 이 부교역자의 삶은 떠돌이의 삶인 것 같습니다. 제가 대구에서 사역할 때 일입니다. 이 타의에 의해서 사임을 하게 되고 또 아내도 그 괴롭힘과 스트레스로 유산을 하게 되었습니다. 대부분의 사역자들은 정치적인 이유로 저희 가족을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한 목사님만은 달랐습니다. 제가 참 모델로 삼았던 탁월함과 열심에 시샘과 질투도 많이 받던 이 목사님이셨는데 예전 교회에서 있었던 일화를 저에게 들려주셨습니다. 자신이 모함을 받게 되었는데요. 어떤 모함이냐면 무슨 워낙 탁월하셨거든요. 저보다 한 3살 많은 선배인데 워낙 탁월하셔서 무슨 담임 목사님의 자리를 노린다느니 교회 돈을, 그 담임 목사님의 은퇴 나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교회 돈을 얼마를 횡령했다느니 이런 모함을 받게 되어서 가을쯤에 교회에 출근을 못하도록 유급 정직을 당한 겁니다. 교회 아예 못 오게 하는 거죠. 역적이 된 목사님은 아무 연락 한 통 없이 외로이 기도원으로 올라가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해 12월에 사임할 때까지 그렇게 기도원에 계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런 일을요, 한 번도 아니고 그런 쫓겨나는 일을 두 교회에서 두 번이나 겪었다고 합니다. 원래 전라도 목사님이신데 그 지역색 강하고 정치색이 강한 대구로 오신 겁니다. 이 반복된 모함에 아내도 자신도 심신이 지쳐갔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자신의 결백을 아는 몇몇 성도님들이 자신의 집 앞에 매일 음식을 두고 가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띵동 하고 나가보면 음식이 놓여져 있는데 사람은 없더라는 거예요. 다음 날도 띵동 해서 나가보니까 음식이 있는데 사람은 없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사임하는 날까지 자신의 가정을 섬겨 주셨는데 본인은 아직까지도 그 음식을 갖다 놓고 가신 성도님이 누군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그 힘든 시절에 그렇게 힘이 됐다고 합니다. 마음이죠. 목사님을 믿어주고 응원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모님이 똑같이 저희 가정에 해주셨습니다. 하루는 닭도리탕을 해가지고 가지고 오시고, 하루는 갈비찜을 해가지고 저희 집에 가져오시고, 저희가 사임하는 날까지 그렇게 음식을 해서 갖다 주시는 겁니다. 자기 몸 사리기 바쁘고 정치하는 교회에서 혹시나 찍히지나 않을까, 또 눈치도 봐야 할 텐데 그 남편 목사님이 그 아내 사모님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여보, 우리는 그렇게 사역하지 말자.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이 엘리야가 힘들고 배고플 때마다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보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욥에게 가족도 친구도 다 등지는 그런 아픔을 주셨지만 하나님은 중보자, 심판장을 예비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동일하게 저와 여러분에게 비슷한 고난을 주실 때도 있고 또 위로를 주실 때도 있습니다. 고난을 통해 신앙이 더욱 깊어지게 되고 또 위로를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고난을 다 통과한 후에는 이 욥과 같이 정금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심판자 하나님,